대구와 광주를 한 시간대로 잇는 달빛철도 건설을 위한 특별법이 국회 문턱을 넘었다는 소식 앞서 저희 뉴스에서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법안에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 조항이 포함돼 속도감 있는 추진이 예상되는데요.
노선 한가운데 위치한 함양 등 서부 경남에서도 철도 건설에 따른 각종 경제적 효과와 지역 발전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보도에 하준 기자입니다.
달구벌 대구와 빛고을 광주를 한 시간대로 잇는 달빛 내륙철도, 국토균형 개발과 동서화합 등을 목표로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 처음 논의됐던 영호남 숙원 사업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영됐고 국가기간 교통망 계획에 포함된 지 이십오 년 만인 지난해 달빛철도 특별법이 국회에 발의됐습니다. 원안에 포함됐던 고속철도가 일반 철도로 복선이 단선으로 일부 수정되는 등 진통을 겪었지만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 조항은 그대로 포함돼 국회를 통과했기에 속도감 있는 사업 추진이 가능해졌습니다.
달빛철도 사업 유형을 고속철도 건설에서 일반 철도 건설로 변경하고 달빛철도 건설 사업의 기본 방향에서 복선화 부분을 삭제하는 등 수정 의결하였습니다.
달빛 고속철도 건설을 위한 특별법안은 국토교통위원회 수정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계획대로라면 달빛철도는 오는 이천삼십 년 완공을 목표로 이천이십칠 년 첫 삽을 뜨는데 정부의 예타 면제 확정 시기가 관건이 될 것으로 전망되는 중입니다. 달빛철도는 대구에서 광주까지 총 열 개 지역 백구십팔 점 팔 킬로미터를 동서로 연결하게 됩니다. 서부 경남에선 함양군이 노선 한가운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달빛철도 개통으로 생산 유발 효과와 신규 일자리 창출 등 각종 경제적 파급 효과가 기대되고 있는데 지역 소멸 대응이 시급한 서부 경남 지역에서도 이번 특별법 통과를 반기고 있습니다.
아주 반가운 소식입니다. 달빛철도 노선에 우리 함양군이 포함된 만큼 국민들의 교통 편의는 물론 삶의 질 향상과 지역 발전에 대한 기대가 아주 큽니다.
특히 함양의 경우 함양 울산 고속도로를 포함해 교통망이 점점 확충되고 있는 만큼 향후 유통, 물류 등 기업 유치가 보다 유리해질 것이란 전망. 또 철도 개통에 앞서 관광지 간 연계, 확충을 비롯한 생활인구 확보 방안도 함께 마련해 나갈 계획입니다.
남부 내륙의 교통 중심지로서 지역 소멸을 넘어 힘차게 도약할 수 있는 성장 동력을 확보하게 될 것입니다. 주요 관광지와 연계한 관광 인프라 사업과 지역 특색에 맞는 기업 유치도 구상하여서 지역 발전을 극대화하는.
이십오 년의 기나긴 터널을 지나 마침내 본격 추진되는 달빛철도 건설, 예타 면제가 확정되며 사업 속도도 지역 발전에 거는 기대감도 함께 높아지고 있습니다. 에스씨에스 하주입니다.